안녕하세요. 팀오토 RV 강성진입니다. 전 영상에서 노보 이제 19.8 모델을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 어떤 영상을 찍을까 좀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이제 솔레어, 이제 한국 공식 딜러인 건 다들 아시죠? 그래서 오늘은 솔레어 모델 한 세 가지 정도 모델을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첫 번째 모델 솔레어 243 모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솔레어 243 모델 외부부터 간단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2023년식 이제 신형 모델이고요. 총 길이는 8m 50 정도 되고 전면에 이렇게 멋있는 전면 창이 있고요. 지금 이 상태는 이렇게 어닝을 지금 현재는 다 펼쳐놓은 상태입니다. 이쪽은 이제 외부 수납, 뭐 외부 스피커, 뭐 스피커는 실내만 나오게 할 수 있던지 실내 외부 다 나오게 할 수 있던지 외부만 나오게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좀 조절이 가능하고, 네, 이제 외부에서 이쪽은 외부 수전이에요. 그래서 이제 냉장고가 실내에 이제 하나가 있고 외부에 이제 AC 전용 냉장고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 여기 사용할 때 대부분 맥주하고 음료수 많이 넣어놓고 아주 잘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솔레어 모델 이제 GT3부터는 stabilizer가 자동이에요. 앞뒤로. 그래서 스위치 하나로 이제 이렇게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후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이번에 그러면 실내 들어가서 실내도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이제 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방에 오시면 매트리스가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그냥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양쪽에 장하고 매트리스를 빼고 이쪽 공간을 저희가 그 패밀리 침대식으로 만들어 드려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아기가 어려가지고 매트리스 두 개 놓고 이제 패밀리 침대식으로 양쪽에 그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 이제 애들이 떨어지거나 그렇게 할 일은 없겠죠. 그리고 왼쪽에 이제 냉장고, 이제 U자형 테이블, 싱크볼, 이제 수납, 전자레인지, 이제 3구 가스레인지, 이제 오븐. 이쪽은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정면으로 보시면 여기에 이제 TV 거치할 수 있는 TV 거치대. 이쪽이 이제 2층 침대, 이쪽이 이제 화장실입니다.
변기 이쪽에도 이제 세면대가 하나 더 있고요. 저쪽에 이제 샤워부스. 뭐 아시다시피 요 모델 뭐 저희 팀오토 RV에서 그 240 때부터 해가지고 정말 많이 팔렸던 이제 베스트셀러 모델이죠. 정박용으로도 많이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로드용으로도 많이들 사용하시고요. 가격은 저희가 GT3 부가세 포함해서 7,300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 옵션, 그리고 자세한 뭐 제원이나 이런 거는 저희 네이버 카페, 팀오토 카페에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7,300만 원에서 요 모델은 저희가 지금 프로모션으로 300만 원 할인해서 7천만 원. 이번에 나가서 이제 다른 두 가지 모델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요 모델은 이제 솔레어 258이라는 모델이고요. 2층 침대가 없는 모델이고 총 길이가 약 10m 정도 나오는 모델이에요. 이 모델부터는 243이랑 틀리게 타이어가 하나 이제 1인치 정도 큰 게 이제 들어갑니다. 요것도 이제 외부부터 보여드리면 솔레어 243하고 틀린 게 냉장고도 조금 더 사이즈가 크고요. 이 밑에 인덕션이 이렇게 미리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모델을 썼었거든요. 이건 비 오는 날 이 밑에 있으면 비도 안 맞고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2층 침대가 없는 대신 거실이 엄청 넓어요. 그리고 화장실도 이제 좀 넓은 게 이제 장점이라고 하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변환되는 소파, 요것도 이제 변환되는 테이블, 냉장고 똑같고요. 오븐. 네, 이런 옵션들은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제 루프형 에어컨이 기본 장착되어 있는데 이 모델부터는 이제 컨트롤러가 두 개가 다 있어요. 에어컨은 거실에 하나가 달려 있고 이 컨트롤러는 나중에 추가로 이 저 환기창을 떼고 저쪽에다가 이제 추가로 하나 더 두 개 장착이 가능합니다. 요 모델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침대 확장 작업이 가능하고요. 여기에 이제 요거는 40인치 fireplace가 달려 있고요. 이제 화장실인데 지금 보시면은 243 화장실보다는 굉장히 크죠. 그리고 이제 뭐 화장실 부스도 조금씩 더 크고요. 이제 왼쪽에 이제 2층 침대가 있었는데 없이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수납도 엄청나게 크고요. 가격은 소비자가 8,200만 원에서 요것도 이제 243 모델 가지고 프로모션 300만 원 해서 7,900만 원. 참고로 294하고 258하고는 가격이 똑같습니다. 8,200만 원, 그리고 프로모션도 300만 원 할인.
마지막으로 솔레어 294 모델 보여드릴게요. 요 모델은 총 길이가 이제 10m 30이에요. 가장 긴 모델이에요. 근데 이제 솔레어에서 가장 긴 모델은 아니고 저희가 지금 오늘 이제 보여드리는 거에서 가장 긴 모델. 요거는 좀 특이한 게 출입구가 두 개가 있어요. 이쪽으로 바로 들어가시게 되면 이제 화장실을 바로, 그러니까 야외 활동 하시다가 이제 화장실 가려고 했을 때 실내를 안 통하고 바로 이제 화장실로 바로 갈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294 모델도 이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TV 구조가 이쪽으로 나 있고, 침대, 침실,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이제 소파, 저 이제 정면 쪽이 2층 침대. 243을 이제 좀 확장 더 길게 만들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43에 없는 요 이제 소파만큼 길이가 더 길어진 거거든요. 냉장고, 2층 침대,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화장실이랑 문이랑 연결됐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화장실이랑 연결이 돼 있습니다. 이제 외부에서 연결된 이제 화장실 한번 294 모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들어가자마자 변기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실내에서 들어오실 때는 이쪽으로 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제가 변기에 한번 앉아서 밖을 한번 봐볼게요. 이걸 이렇게 앉아가지고 밖에 보면서 이렇게 뭐 용변 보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오늘 그 솔레어 세 가지 모델 간단하게, 너무 너무 간단하게 설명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세 가지 모델 설명드렸고요. 저희가 이제 조만간에 더 럭셔리한 모델을 지금 수입, 이제 그거는 이제 100% 다 정박으로 쓰는 모델인데 이제 가지고 올 예정이에요. 지금 이제 미국 본사하고 좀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모델 좀 안에 세탁기도 있고 건조기도 있고 되게 럭셔리한 모델 한번 가지고 오면, 준비가 되면 그것도 이제 나중에 한번 영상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좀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